안녕하세요. 부부사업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가 산 가구에 대해 소개할게요. 가전은 몰라도 가구는 인터넷과 오프라인 여러 군데 비교해서 가격적인 면에서 메리트가 있는 물건들로만 골랐습니다. 먼저 소파와 침대를 소개할게요. 저희는 지인 추천으로 현대 리바트 용인 공장을 알게 되어 방문했는데요. 공장형 아울렛으로 리퍼 제품과 스크래치 제품들을 구입할 수 있었어요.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로 할인율이 크게 적용되어서 주변 지인들에게도 추천하고 있는 곳이에요. 리퍼 제품들이 전시되어 있고 제품들마다 가격표가 있는데 재고 없이 저렴하게 판매하는 거라서 이 가격표를 먼저 가져가서 선점해야 살 수 있습니다. 저희는 오후 늦게 갔더니 가격표가 거의 없더라고요. 가격표가 없는 제품은 이미 사간 제품이라고, 제품이라고 생각하셔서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전 일찍이나 평일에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선착순으로 살 수 있기 때문에 마음에 들고 가격도 저렴한 것은 빨리 가격표를 캐치해야 돼요. 약간 스크래치가 난 부분은 스티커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자세히 보지 않으면 잘 안 보이는 생활기스 정도라 별로 신경 쓰이지 않았어요. 일주일 내 전국 배송이 가능하고 수납장, 장롱, 테이블, 소파, 침대 등 다양한 가구들을 살 수 있는 곳이에요. 저희는 이곳에서 소파와 침대를 샀어요. 소파는 칠십팔만 원, 침대는 매트리스 백오십만 원, 퀸사이즈 침대 프레임은 칠십만 원으로 어, 침대에 들어간 총 비용은 이백이십만 원입니다. 먼저 소파를 보실게요. 요즘 추세는 로봇 청소기가 안쪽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아래쪽이 뚫려서 나온다고 하네요. 인조 가죽은 색이 금방 변해서 진짜 가죽으로 구입했어요. 진짜 가죽 소파인데도 가격이 저렴해서 너무 잘 샀다고 생각하는 제품입니다. 침대 매트리스는 정말 두껍고 편안하더라고요. 아래와 위쪽을 잡아주는 공법으로 한 매트리스라고 소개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직원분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사용하던 침대도 이런 공법으로 사용한 거라고 해서 좀 더 설득력 있게, 어, 구입을 했던 것 같아요. 따로 저희 집에 방문하는 손님들을 위해 인터넷에서 토퍼 매트리스도 샀는데요. 친구 집에서 지누스에 한번 누워보고 너무 편해서 고민하지 않고 지누스, 지누스 토퍼로 바로 주문했어요. 보시는 것처럼 사 단 메모리폼 토퍼 매트리스로 십 센티미터 두께 제품이에요. 하나에 십오만 원으로 착한 가격에 엄청 푹신해서 사용하는 손님들마다 잘 잤다고 해서 정말 잘 샀다고 생각하는 제품 중 하나예요.
다음으로 거실장입니다. 삼익가구 벨라 천팔백이라는 제품인데요. 배송비 착불 만 오천 원 포함해서 십만 원 정도의 아주 저렴한 제품이에요. 모던하고 깔끔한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다른 가구도 마찬가지겠지만 거실장은 가격대가 정말 다양해요. 저희는 심플한 디자인의 수납 공간이 있는 거실장을 원했는데 색도 그렇고 가격도 그렇고 너무 마음에 든 제품이에요. 인터넷에서 주문한 거라 걱정했는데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다음으로 밥솥입니다. 쿠쿠 대용량 제품으로 십삼만 원으로 저렴하게 구입했어요. 밥솥은 사실 신혼부부에게 큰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주변에서 애기 낳고 그러면 큰 거 필요하니까 대용량으로 미리 사라고들 하셔서 큰 걸로 샀어요. 십 인용인데 저렴하고 기능도 많고 밥도 맛있게 잘 되어서 아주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다음으로 이불입니다. 겨울 이불은 쿠팡에서 거위털 이불로 두텁고 따뜻한 걸로 샀어요. 클래식 패브릭 거위털 이불, 이불로 킹 사이즈 칠만 원대, 싱글 사이즈 육만 원 정도입니다. 저희는 둘 다 피씨 게임을 좋아해서 신혼집에서 꼭 피씨방은 꾸미자고 했는데요. 저희가 살 때만 해도 그래픽카드 가격이 너무 비싸져서 내장 그래픽이 있는 씨피유로 맞췄습니다. 라이젠 칠 본체 팔십만 원, 라이젠 오로, 오로는 본체 오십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그래픽카드가 좀 저렴해져서 더 저렴하게 맞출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유튜브 보고 따로 조립한 건데 영상 보며 따라하는 건 많이 어렵지 않지만 가격이 십만 원 정도 많이 차이가 나지 않아 그냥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컴퓨터 책상 로이 책상 천이백으로 칠만 원 정도에 구입을 했어요. 저렴하긴 하지만 가벼워서 잘 움직인다는 단점이 있어요. 피씨방 의자는 일루일루 라이트 지지 타이탄 게이밍 의자인데요. 하나에 칠만 원 정도로 아주 저렴하고 등받이를 끝까지 눕히면 엄청 피곤해요. 엄청 편해요. 직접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정말, 어, 편한 게 느껴지지 않나요? 네. 거실 접이식 테이블은 오만 원 정도인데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어요. 커튼은 암막 커튼 두 개와 거실의 흰색 커튼 하나에서, 어, 중국 타오바오로 오만 원 정도로 구입을 했어요. 커튼 레일은 이케아에서 세 개 사만 오천 원에 구입했습니다.
웨딩 사진 놓을 선반은 이케아에서 주문했는데요. 이만 원 정도로 저렴하긴 한데 못을 잘못 사서 그런지 일주일마다 못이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케아에서 책장을 사서 웨딩 사진과 기념품 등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이케아에서 사면 조립하는 수고로움이 있지만 엄청 저렴하게, 저렴하게 깔끔하고 모던한 디자인의 제품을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신혼생활을 하면서 주말마다 이렇게 하나씩 장만하고 집을 꾸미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청첩장에 대해 말씀드려 볼게요. 감사합니다.